자, 이상한 게임 하시고요.
동동동.
어, 빵댕이 씨 안녕하세요.
아니. 빵댕입니다.
어, 빵댕이 씨가 갔고요. 방금 빵댕이 씨가 갔어요. 예.
이거 봐봐요. 이거 8만 원이다요.
진짜? 진짜요?
갖고 싶다!
아!
나도 갖고 싶다.
무서워요, 당신.
관심이 안녕하세요. 전 S맨이에요.
전
안녕하세요. 전 스아소예요. 당신 엑스맨이랑 이름이 거의 똑같은 거 아니에요?
맞아요. 저는 엑스맨을 커닝한 게 아니라요. S맨이에요. S맨.
당신 그냥 뿡빵이 하세요.
자, 여기 한 친구와 밤돌이 씨.
근데 이 친구는 게임 중독이에요.
따따따따따따. 예, 맞아요.
그렇다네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짜짜짜짜라자라자라자 짜라자짜짜라자라자라자라자 따따따라다라다라. 아! 아니, 뭔 아줌마야?
아, 아저씨인가?
아니, 아줌마인데요?
할아버지!
아니야! 아! 쟤 너무 무서워요.
됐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깬 기분이 어떠신가요?
모르겠습니다. 일단 자, 이제 포켓몬 중독가 됐어요.
예용.
에이, 내가 아, 봐봐.
아, 그거는 님이 카드를 좋아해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포켓몬을 좋아하는 거 아니야!
포켓몬은
아!
닌텐도가 짱이라고!
아니, 그거 맞아.
야!
게임 중독을 밀착치는데 게임을 안 해. 왜?
니가 하고 있다!
아! 바꿔 스아소잖아, 내가.
뭐라고요?
스아소.
아, 왜요?
일로 와보세요. 엑스맨!
왜? 빨리 와라! 아씨. 안녕하세요!
아, 근데 엑스맨님!
예!
아니다. 아, 엑스맨님.
예?
아, 아니다.
What's really gay?
아, 그게.
예?
아니야. 에베레스트 타고 가자.
에베레스트 산이 뭐예요?
애벌레라고.
에베레. 뭐예요? 아, 이 게임은 저작권이에요.
되겠어. 얘도 게임하면 나도 깰 거야. 근데 아까 왜 찍었죠?
그냥요.
이 게임 저작권인데요?
이거 스팀 저작권이에요.
저작권이 뭐야?
모자이크 할 거예요.
스팀 저작권이에요.
모자이크 할 거예요. 예!
다른 친구 나오지 않게 해야지.
그래.
다른 친구다.
안 돼, 다른 친구를 안 보이게 할 거야.
이렇게. 맞아? 게임 엄청 많이 하네. 더러워. 아이씨.
아, 뭐야, 당신. 뭐야, 당신. 아, 저 사람 찍으면 안 돼요.
딴딴따란딴딴딴따란딴.
어. 안 돼!
빵댕이는 어디 갔어?
빵댕이 어디 갔어? 일상 트레인.
우리 빵댕이 보러 갈래?
딴딴딴딴딴.
던지지 마세요.
야, 우리 빵댕이 보러 가자.
그래, 빵댕이다.
빵댕이 아니야?
빵댕이 씨 안녕.
방금 애들이랑 싸우고 왔습니다.
와우.
호두를 패고 왔어요.
나빴네요.
진짜 나빴네요.
나빴다. 저기요.
예.
아까 저 빵댕이가 엑스맨 보면 말해갖고 빵댕이에요.
이름 말해도 되냐? 엑스맨?
안 되는데? 절대 안 되는데?
아, 저기요. 아, 저기요.
붙여.
근데 그 있잖아요. 제가 아까 뭐 말하려고 했는데 끝났잖아요.
예.
안녕하세요.
당신 뭐야?
안녕하세요. 빵댕이잖아. 빵댕이 방금. 뭐?
아! 최고의 목소리.
이상해요.
똥이에요.
당신 똥이야.
여러분.
왜?
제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빵댕이랑 엑스맨이 싸워요.
이마 제 사진 보여드릴게요. 엑스맨이
엑스맨!
와!
당신 코딱지에 코 있어요.
그게 뭐? 나빴다. 자, 게임 중도가 마지막 편.
아, 근데 마지막이라 너무 아쉽다요.
맞습니다.
또 찍어요.
그래서 자기야!
야, 엑스맨.
조용히 해!
엑스맨 어디 갔어?
조용히 하세요.
엑스맨 있으면 와이맨도 있고.
아, 진짜 다시 7화 말고 12화까지 찍어주세요.
새로운 시리즈가 있습니다.
엑스맨.
뭔데요?
바로 드디어 그냥 공개할게요. 부산 중도가.
부산 중도가 굳었어. 나도 굳을래. 쟤는 왜 안 굳었어?
왜요?
아, 가자.
아니 왜요?
아니야.
갑자기?
하더라?
야, X! 저 뭐였지? 이 사람!
에이, 엑스맨 do you like?
가방 내렸어요.
가방이 열렸어요. 당신이 정말 너무해요.
가방 열렸어요.
가방 열렸어?
안녕하세요. 다시 왔어요.
아니, 못해요.
하고 싶어. 왜 이렇게 무서워?
당신 못 올라가. 왜?
USB X 마이너스.
아니지.
뭐야? 여기 쓰레기야.
야, 말 좀 해봐 너. 말 좀 해봐.
왜 반말 써?
아니 1도 안 해. 아세양. 진짜 계속 게임만 하는 거.
아니야, 또 죽었잖아.
자, 갑시다.
쓰아소.
여기 어디로 가죠?
저희 자, 참고로 저희 멤버 중에 거의 아이폰 쓰는 애가 얘랑 저밖에 없어요.
맞아, 아이폰 별로. 아이폰 별로. 이거
진짜 애플 팬들한테 죽고 싶나 봐.
저 죽일 거예요. 당신을 위해 희생할 거예요.
아니 그런 의지는 좋긴 한데.
이거 봐봐.
야야 우리가 막 삼성. 야야 우리가 삼성 성능 겁나 구리죠? 이런 거 한 적 있어?
아니.
없잖아.
삼성 만세!